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기는 경기도 이천 아, 복하천인데 저 앞에 보이는 가 사십구 층짜리 어, 이천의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. 이 물이 흘러가긴 흘러가는데 고기가 한 마리도 없네. 이 고기가 있어야 되는데 물에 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요. <clears throat> 저 앞에 보이는 저, 저 다리는 어, 판교에서 여주까지 가는 그 경강선 철로입니다. 내가 이거 유튜버를 이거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어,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니네, 아니네요. 구독자 천 명하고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이거 어떻게 채워? 어우. <laughs> 남들이 다 하길래 이거 뭐 잘 되는 줄 알았더니 실제로 해보니까 이거 되는 게 없구만. 그래도 일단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해봐야지. 되든 안 되든 끝까지 한번 해보자.
오늘이 오월 이십, 오늘이 수요일이 수, 수, 목, 금 이십구일인가? 팔이, 사팔 이십구일인데 구, 공, 일 이십구일이구나. 오월 이십구일. 여기 수많은 돈을 들어가지고 길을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안 다니니까 전부 풀이 올라와 가지고 이거 여기가 이제 그 복하천, 이천의 복하천인데 복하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동식물 능수버들, 그 다음에 물억새, 그 다음에 일급수에만 사는 버들치, 그 다음에 피라미, 그 다음에 붉은 머리 오목눈이, 그 다음에 흰, 흰뺨 검둥오리, 그 다음에 참개구리, 그 다음에 청개구리. 야, 여기 저기 있네. 이게 이 뽕나무 열매인데 오디. 이 가지고 술, 술 담그면 맛있는데. 뽕나무 오디 거의 저 까맣게 익어가네. 이게 뽕나무 열매, 뽕나무 오디. 시작이 반이다. 끝까지 해보자.
시작이 반이야. 시작이 반이다. 끝까지 해보자. 어, 지금 보는 게 이천 하이닉스에서 이천 시내 쪽으로 보는 장면이에요.